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스러운 보급함 중 하나인 ROKS 천지함은 해군 작전의 핵심 지원 역할을 맡고 있으며 최첨단 기술과 막강한 보급 능력을 통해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범위를 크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천지함은 그 이름처럼 하늘과 땅을 연결하며 모든 해군 전력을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특히 장기간의 해상 작전에서 군함들이 작전 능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연료, 탄약, 식량 등 다양한 보급품을 전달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천지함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보급함 프로젝트의 결과물로 2026년에 최신 업그레이드를 마치고 완전한 작전 배치에 들어갔습니다. 이 업그레이드에는 자동화된 보급 시스템, 첨단 항법 장치, 그리고 효율적인 연료 관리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 이전 세대 보급함에 비해 작전 효율성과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ROKS 천지함은 해군의 대양 해군화 전략의 중심에서 작전을 지원하며 특히 한국형 항공모함 전단의 작전 지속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전단은 막대한 보급 자원을 필요로 하며 천지함은 이러한 보급을 빠르고 안전하게 제공함으로써 작전의 연속성을 유지합니다. 천지함의 설계는 미래지향적인 요소로 가득 차 있으며 스텔스성을 고려한 구조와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줄인 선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적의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여 안전하게 보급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길이 약 130m, 폭 19m, 만재 배수량 9,000톤급인 천지함은 대형 군함들과 동시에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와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고속 보급을 위해 강력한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속도는 20노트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6년 최신형 천지함에는 첨단 자동화 보급 크레인이 설치되어 있어 거친 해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보급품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보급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며 특히 전시 상황에서 전단의 생존율을 높이는 핵심 기술입니다. ROKS 천지함은 단순히 연료와 보급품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의료 지원 및 긴급 구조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함정에는 최신 의료 장비와 응급 수술실이 마련되어 있어 전장에서 부상당한 장병들을 신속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천지함의 전자전 능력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2026년 업그레이드에는 최신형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가 포함되어 보급 작전 중에도 주변 위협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천지함이 단순한 보급함을 넘어 작전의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게 합니다. ROKS 천지함의 승조원들은 보급 전문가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기술자, 의무병, 전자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철저한 훈련을 받습니다. 천지함은 한국 해군의 국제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국적 해군 훈련이나 해외 파병 작전에서 다른 우방국 군함들에게 보급을 제공하며 국제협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6년 천지함은 대규모 한미연합훈련에 참가하여 항공모함 전단과 함께 실제 보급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이 훈련은 천지함의 성능과 한국 해군의 작전 능력을 국제사회에 과시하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천지함의 보급 능력은 특히 원양 작전에서 큰 빛을 발합니다. 한국 해군이 먼 바다에서 작전을 수행할 때 천지함은 보급 기지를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여 작전 반경을 크게 확장시킵니다. 천지함은 최신 위성 통신 시스템을 탑재하여 작전 중에도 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보급 계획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2026년형 천지함에는 친환경 기술도 도입되었습니다. 연료 효율성이 높아졌으며 배출가스를 최소화하는 장치가 설치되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고 있습니다. 천지함의 내부에는 현대적인 숙소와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승조원들이 장기간 작전 중에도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효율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 해군은 천지함을 중심으로 한 보급 전단을 구성하여 장거리 작전 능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해양 안보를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천지함의 이름인 천지는 하늘과 땅을 의미하며 이는 해군이 육상과 해상의 전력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